마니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오늘도 마니는 일개미처럼 일을 열심히 하기 위해 출근을 했는데요. 배짱이처럼은 아니더라도 일을 하고 싶을 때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요새 Z세대들은 일하고 싶을 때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긱워커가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한 취업 사이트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 남녀 열 명 중 여섯 명이 긱워커로 일할 의향이 있다고 답한 만큼 긱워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평생 직장이란 말은 이제 옛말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고용시장의 판을 흔드는 긱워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긱워커의 유래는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 재즈가 한창 꽃피우고 있을 당시 재즈 공연장 주변에서 연주자를 바로 임시 고용하여 공연했던 것을 gig이라 부르면서 유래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단기 계약을 맺은 근로자를 긱워커라 불렀는데요. 최근 디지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공유 경제가 확산되면서 다시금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한 소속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일하는 건 이전에도 프리랜서라고 불리며 많이 봐왔던 형태입니다. 하지만 긱워커랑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긱워커는 디지털 플랫폼을 사이에 두고 기업과 계약을 맺는 한편 프리랜서는 플랫폼의 중개 없이 근로자와 기업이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고용 형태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또 프리랜서는 고용주와의 계약을 통해 주어진 업무만 하면 되지만 긱워커는 플랫폼을 통해 고용주와 계약을 맺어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관계도 신경 써야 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프리랜서와 긱워커는 비정규직 근로자로서 비슷한 것 같지만 엄연히 다르다고요. 긱워커의 분야는 청소, 돌봄, 배달, 물류와 같이 단순 노동부터 아이티, 마케팅, 디자인 등 전문 영역까지 다양합니다. 긱워커가 증가하면서 긱워크와 관련된 플랫폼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청소인력 중개 플랫폼인 청소연구소는 등록된 청소 매니저가 칠만 명이 넘고 이용 고객 또한 매월 평균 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보육 플랫폼인 째깍악어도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째깍악어는 부모와 아이, 돌봄 교사를 연계하는 플랫폼으로 등록 회원수는 이십이만 명, 돌봄 교사는 십만 명이나 된다고 해요. 또 교육 플랫폼 잘한다는 지난해 매출이 전년 대비 세 배 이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아이티 개발, 마케팅, 디자인과 같은 전문 영역을 중개하는 크몽 가입자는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구십오만 명에서 올해 이백십오만 명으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 밖의 플랫폼으로는 생활 서비스를 매칭하는 숨고, 아이티 전문가 플랫폼 위시켓, 디자이너 플랫폼 라우드소싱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일자리 플랫폼인 사람인은 긱워커 전문 플랫폼 사람인 긱을 론칭하여 긱매칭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해요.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이 생겨난 배경에는 긱 이코노미가 크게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긱 이코노미란 긱워커가 확산하는 경제를 말하는데요. 한 글로벌 컨설팅 회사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긱 이코노미 시장 규모가 향후 오 년 동안 매년 삼십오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국내 긱워커 중 팔십팔 퍼센트가 계속 긱워커로서 일을 하고 싶다고 응답했는데요. 이는 세계 평균인 칠십 퍼센트보다 십팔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긱 이코노미가 미래 근로 형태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질문에는 한국 근로자의 오십이 퍼센트가 큰 영향력을 미칠 것이라고 응답했는데요. 이는 세계 평균보다 이십삼 퍼센트포인트 더 높은 결과라고 해요.
이전 세대들은 비정규직 근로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강했는데요. Z세대는 워라밸을 중요시해 오로지 자신만의 시간을 보장받을 수 있고 업무에 따른 이익이 보장되어 있는 긱워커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Z세대는 디지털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플랫폼을 통한 근무 형태가 어색하지 않은 것이죠. 긱워커에 대한 만족도는 근로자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자리 플랫폼에서 기업을 대상으로 긱워커 활용 경험을 조사한 결과 긱워커의 업무 처리에 대해 팔십육 점 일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답했는데요. 긱워커에게 업무를 맡긴 기업 중 구십사 점 오 퍼센트는 앞으로도 긱워커에게 업무를 맡길 생각이 있다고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업무가 자연스러워지면서 긱워커의 성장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에 따르면 긱 이코노미 시장 규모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전인 이천십구 년엔 약 이백팔십사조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약 삼백구십팔조 원으로 성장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오백이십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앞으로 긱워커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긱워커 대부분은 사 대 보험이 적용되지 않고 퇴직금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생활 안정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긱워커를 보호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 시행하고 있는데요. 벨기에는 긱 이코노미 소득에 대한 세율을 십 퍼센트 인하하고 있고 영국은 긱워커 관련 복지 부담금을 부과하는 권리 강화 법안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긱워커에 대한 대비책이 뚜렷하지는 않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긱워커를 고려하고 있다면 불규칙한 수입에 대해 계획을 잘 세워야 합니다. 여유 시간을 잘 활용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하고 서비스를 제공받는 소비자의 만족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평판 관리와 업무 역량을 늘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해요. 요새는 직장을 다니면서 본인의 재능을 살리는 엔잡러가 많다고 하는데요. 긱워커로 전환이 아직 겁난다면 엔잡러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마니였습니다.